요엘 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함께 봉독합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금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주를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주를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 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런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계속 이어서 이 메뚜기 재앙을 당하고 또 심각한 가뭄, 이 한재를 당하면서 그것을 닥쳐올 여호와의 날을 바라보는 그런 계기로 요엘 선지자가 이제 승화시켜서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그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다 경고를 합니다. 어, 그 메뚜기 재앙이 이제 닥쳐오는 그 이제 일 절 중반에 보니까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메뚜기 떼가 몰려오면 그렇게 하늘을 새까맣게 덮어버린다 그러거든요. 어, 그것처럼 이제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습니다. 이 군대를 말합니다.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 없으리로다. 군대가 들어와서 이제 짓밟게 되는데 궁극적으로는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하게 되죠. 바벨론에 의해서 남왕국 유다도 멸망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앞으로 있어질 여호와의 날이라고 선포하고요. 궁극적으로 여호와의 날은 온 인류에게 주어질 마지막 심판의 날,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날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의 날은 앞으로 닥쳐올 어떤 그런 심판의 날을 예표하는 그런 내용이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에게는 앗수르에 멸망당한 건 이미 지나간 일이고요. 남왕국 유다에게 바벨론에 짓밟힌 건 이미 지나간 일이고, 오늘 우리에게는 이제 마지막 온 인류를 향한 심판의 날, 그 여호와의 날, 그것을 보여주는, 어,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어, 완전한 마지막 구원을 완성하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신 거 아닙니까? 그 이야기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열어주신 그 구원의 길을 찾지 않는 사람, 그 구원의 길을 끝까지 외면하는 사람들, 마지막 다시 예수님이 오시면서 이제 종결을 짓는 거죠. 심판과 구원을 종결 짓는 그것이 마지막 여호와의 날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 재앙을 당하면서 그 여호와의 날을 이제 바라보는, 그것이 요엘 선지자가 지금 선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정말 얼마나 그 큰 그런 재앙의 날인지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다. 이후에도 대대 없으리로다 할 만큼 그런 심각한 상황이죠. 어, 이미 그 이전에도 그 심판을 여러 번 예표했죠. 그 노아 홍수. 누가 살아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베풀지 않으면 아무도 살아날 수 없는 노아 홍수를 그 이미 보여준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베푸신 노아와 그 가족들, 방주가 예비된 그들만 살아남지 않습니까? 또 소돔 고모라성 심판할 때 하나님이 은혜 베푸신 롯의 그 두 딸, 그들만 살아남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그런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지 못하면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러니까 여호와의 날이 선포됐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자만 살아남을 수 있다. 그들에게는 구원의 날이다. 그럼 우리가 분명해지는 거죠. 우리 인생 다하기까지 하나님의 은혜의 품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의 품 안에 거하지 못하면 그 여호와의 날에는 그들에게는 심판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의 품을 놓치지 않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그 마지막 여호와의 날이 완전한 구원의 날이 되어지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남은 자를 구별해내는 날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호와의 날을 쭉 그렇게 선포를 하는 내용이 이제 십일 절까지 그 내용이 쭉 이어집니다. 어, 뭐 쭉 보면 사 절 이하를 쭉 볼게요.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뛰는 소리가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건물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주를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주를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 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그 심판의 날이 임할 때 당할 자가 누구이랴. 아무도 없다는.
앗수르를 통해서 바벨론을 통해서 하지만 실제 이 심판에, 심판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고 있고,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임할 때 누가 당할 수 있느냐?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방법은 단 하나. 그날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을 놓치지 않고 지켜가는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 이하에서 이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촉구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이제라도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랬어요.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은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누구도 멸망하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가 성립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이 심판이라면 그러면 이들이 돌아오기 전에 빨리 심판해버리겠죠. 그렇죠? 네. 하나님 마음이 살리는 거니까 어떻게든지 한 사람이라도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으신 거지. 그게 하나님 마음이거든요. 심판이 목적이다 그러면은 정신 차리기 전에 빨리 심판해버려야 되죠. 그렇죠? 우리가 막 하나님을 떠나서 조금이라도 방황하면은 회개하고 돌아오기 전에 정신 차리기 전에 빨리 즉각 즉각 심판해버려야 돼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흔들렸던 적 다 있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갈등했던 적 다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다시 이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멸망하는 것을 하나님 원하지 않으셨던 것이고 우리가 회개하기를 끊임없이 기다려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하나님 품으시려고 하는, 어떻게든지 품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이 아침에 그 은혜를 다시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찢어라. 마음을 찢어라. 또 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성회를 소집하라. 그죠? 하나님을 향한 이 거룩 회개하는 사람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함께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되라는 거예요. 히브리서에 보면은 마지막 때가 되면 모이기를 폐하는 그런 것이 강해지는데 너희는 모이는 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라. 더 모이기 힘쓰라고 그랬어요. 성회를 소집하는 것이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은혜 품을 떠나지 않는 소중한 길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십칠 절에요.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 죄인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 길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그 은혜로 덮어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사랑하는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사랑하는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구하는 것. 이것이 마지막 날을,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늘 깨어 이제라도 마음을 짓고 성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더 부르짖고 기도하는 삶을 놓치지 않는 것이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는 우리의 모습이어야 한다. 그래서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가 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니까 하나님도 뜻을 돌이키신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날의 심판을 예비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갔더니 그를 향해서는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를 품으셔요. 왜? 은혜로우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 인애가 크시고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기를 기뻐하지 않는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을 예비하셨다 할지라도 뜻을 돌이켜서 그를 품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자비의 은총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호와의 날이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만 구원의 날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형제들, 사랑하는 이웃들, 그들도 함께 심판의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의 증인이 되어지고 또한 사명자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우리 모두에게 심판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의 품 안에 늘 거하다가 구원의 날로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공의의 하나님, 죄 가운데 우리를 결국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금 깨닫습니다. 그러나 자비로우신 하나님, 한 사람이라도 멸망하지 않도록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고 계심 또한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선포가 되어졌습니다. 그 여호와의 날이 심판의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이 되기 위해서 저희들이 늘 깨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 거룩한 성도, 거룩한 모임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늘 우리 자신을 의탁하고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구하는 삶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여호와의 날에 선포되었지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의 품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품을 날마다 찾는 자가 되어져서 그날이 심판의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로 맞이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는 그 은혜 때문에 오늘 저희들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을 고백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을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이 모습이 마지막 여호와의 날이 선포되고 완성되는 그날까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까지 여호와의 품에 거하는, 하나님 은혜의 품 안에 거하는 이 삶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속의 은혜, 보혈의 은총을 힘입어 하나님 은혜의 품 안에 온전히 거하게 하시고 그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아직도 그 품을 깨닫지 못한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형제들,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이 하나님의 품을 소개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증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들도 함께 하나님 품 안에 거하는 그 놀라운 은혜 역사가 일어나도록 저희들이 전도자의 사명 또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를 살아갈 때도 하나님 은혜 품 안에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품 안에서 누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아버지 앞에 나와 여러 가지 마음의 소원을 품고 또 사랑하는 형제와 이웃들, 성도들의 그런 기도 제목들을 품고 함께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심령에 응답되게 하시고 저들의 가정에도 응답되게 하시고 자녀들의 삶 속에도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중보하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 가운데도 응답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놀라운 은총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의지하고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